안녕하세요. 대덕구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이번 사 분기는 삼 분기 직업재활 프로그램 직장생활 에티켓, 일하는 나, 더 나은 내일로 일 편, 출근 준비, 안전수칙에 이어서 업무 태도, 대화 매너, 감정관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직장에서는 먼저 인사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아침에는 안녕하세요 혹은 좋은 아침입니다 하고 밝은 표정과 활기찬 목소리로 인사해보세요. 같은 부서 사람뿐만 아니라 청소하시는 분이나 경비원처럼 자주 마주치는 분들께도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인사가 직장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일을 시작할 땐 조금 일찍 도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출근 시간보다 십에서 십오 분 먼저 도착해서 숨을 고르고 주변을 간단히 정리해보세요. 그 다음 오늘 해야 할 일이나 지시사항을 확인하고 우선순위를 정리합니다. 휴대폰은 진동으로 바꾸고 업무 시간 중에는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고 확인하고 준비한 뒤 집중하면 하루가 훨씬 매끄럽게 시작됩니다. 새로운 일을 배울 때는 기본을 정확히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째, 대화할 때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너무 가까우면 상대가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둘째, 상대의 얼굴을 보고 이야기합니다. 바닥을 보거나 다리를 떨지 않도록 합니다. 셋째, 상사가 시범을 보일 때는 손이나 도구에 집중하며 관찰합니다. 넷째, 한 번에 기억하기 어렵다면 바로 메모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이해가 안 됐을 때는 네 하고 넘기지 말고 꼭 다시 물어보세요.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배우는 속도와 정확도가 확실히 올라갑니다. 이제 퇴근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퇴근 시간이 가까워지면 오늘 해야 할 일을 모두 마쳤는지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상사에게 추가로 할 일이 있는지 간단히 여쭤봅니다. 사용한 책상이나 작업장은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사와 동료에게는 내일 뵙겠습니다라고 인사하고 불필요하게 몇 시에 퇴근하나요? 같은 질문은 반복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마무리가 다음 날의 시작을 더 가볍게 만듭니다. 업무 태도를 익혔다면 이제는 대화할 때의 태도도 중요합니다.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들과 이야기할 때는 어떤 점들을 지켜야 할지 지금부터 기본 원칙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에서 대화할 때는 다음 일곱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말은 침착하고 간결하게 합니다. 핵심만 또렷하게 전달하세요. 둘째, 자세는 바르게 유지하며 상대를 존중합니다. 셋째, 아는 척은 금물입니다. 모르면 솔직하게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
넷째, 다른 사람의 사생활이나 민감한 질문은 삼가해주세요. 다섯째, 눈을 보고 말하면 관심과 경청의 태도가 드러납니다. 여섯째, 남의 말을 가로채지 않습니다. 일곱째, 불필요한 외국어나 어려운 말은 하지 않습니다. 이번엔 피해야 할 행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다리를 떨면 경망스럽고 집중력이 흐트러집니다. 둘째, 경직된 자세는 공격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셋째, 팔짱을 끼는 자세는 상대의 말에 동의하지 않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넷째, 산만하게 주위를 두리번거리거나 몸을 흔드는 행동은 대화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만 바꿔도 상대방과의 신뢰와 소통이 훨씬 좋아집니다. 다음은 직장에서의 감정관리입니다. 직장에서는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조절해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을 전할 땐 목소리의 크기와 속도, 표정을 먼저 점검하고 사실과 의견을 구분해 전달해보세요. 감정이 올라올 때는 숨을 천천히 쉬거나 물 한 모금을 마신 뒤 핵심만 간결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황별 감정 표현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칭찬을 받을 땐 겸손하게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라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상사나 동료가 땡땡씨 정말 잘했어요라고 하면 땡땡님께서 배려해주신 덕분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업무를 지시받았을 땐 지시사항을 끝까지 듣고 차분하게 어려움을 표현하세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퇴근 전까지 제품 백 개를 조립해 놓으세요라고 한다면 오늘은 물량이 많아 퇴근 전까지는 마치기 어렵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마치겠습니다처럼 말할 수 있습니다. 꾸중을 들었을 땐 수용하며 반성하는 자세로 표현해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지키겠습니다처럼 수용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상황별 대처 방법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상사에게 꾸지람을 들었을 땐 내가 오늘 이 부분을 잘못했구나, 다음엔 조심해야지라고 생각해보고 짧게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주의하겠습니다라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지적한 내용을 메모하세요. 동료와 다툼이 있었을 땐 이 부분은 내가 잘못한 것 같으니 오늘 내가 미안하다고 사과해야지라고 생각하고 동료에게 차를 건네며 이야기하거나 휴게 시간에 산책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칭찬을 들었을 땐 마음속으로 팀장님과 동료들이 도와준 덕분이야, 앞으로도 열심히 해야지라고 생각해보세요. 그 다음 겸손하고 차분하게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직장생활에서 꼭 필요한 기본 에티켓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번 사 분기 직업재활 프로그램은 업무 태도, 대화 매너, 감정관리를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일터에서의 작은 태도와 말 한마디, 그리고 감정을 조절하는 힘이 안정적인 직장 생활의 기반이 된다는 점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프로그램에 성실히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배움이 일상과 직장 속에서 실천으로 이어지기를 응원합니다.